Tool 뽀개기 시리즈 이번 시간은 전략 수립 tool인 Product Life Cycle입니다. Product Life Cycle이란 무엇일까요? 하나의 제품이 시장에 도입되어 폐기되기까지의 과정에 있어 그 전체 매출액은 0원에서 시작하여 점차 변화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변화를 출생부터 성장, 성숙, 쇠퇴를 거쳐 사망에 이르는 인간의 삶에 비유하여 Product Life Cycle 혹은 줄여서 PLC라고 부릅니다. PLC에서는 매출액 변화 추이에 따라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단계를 구분합니다. 각 단계별 특징이 구분되며 이에 따라 전략적으로 해야 할 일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PLC 단계별 특징은 무엇인지 또 이에 따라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도입기는 기업들이 제품을 개발하여 시장에 판매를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제품 자체에 대한 인지도가 낮고 제품의 사용 용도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매출도 거의 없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개발을 위해 많은 투자가 필요하므로 이익은 마이너스이거나 매우 낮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제품 자체의 인지도를 높이고 trial을 유도하여 구매로 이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성장기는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며 전체 매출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단계입니다. 매출이 늘어남에 따라 이익률 또한 가파르게 성장하게 되겠죠. 반면 하나둘 이 사업을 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늘어나면서 경쟁도 점점 치열해집니다. 이 단계에서는 매출을 확대하고 자사의 시장 점유율을 최대한 늘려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성숙기는 시장 자체의 성장이 거의 없이 이미 형성된 기업들이 매출을 서로 나눠 갖게 되는 단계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격 경쟁도 치열합니다. 매출은 정체되어 있는 반면 경쟁에 따른 비용이 증가해서 기업의 이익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기업 차원에서는 매출을 크게 늘리기보다는 기존 점유율을 방어하기 위한 고객 관리나 이익 극대화 방안에 힘써야 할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쇠퇴기는 시장 전반의 매출이 점점 하락하는 단계입니다. 이익률 또한 낮기 때문에 기업은 비용을 줄임으로써 이익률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거나 투자 회수도 고려하게 됩니다. 그럼 PLC는 언제 활용할까요? PLC는 마케팅 전략 수립 시 환경 분석 후 전략 방향을 수립하는 단계에서 가장 많이 활용됩니다. 단 PLC 단독으로, 즉 PLC 분석 결과만을 가지고 전략 방향을 결정하기보다는 마켓 포지션 분석 결과 등과 함께 활용합니다.
PLC가 시장의 상황이라면 market position은 그 시장에서 자사의 위치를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으로 전략 수립에 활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Market position과 관련된 자세한 설명은 market position을 고려한 전략 수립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Product Life Cycle 활용 방법입니다. PLC 활용에서는 지금 보시는 worksheet를 활용합니다. 가로축을 시간, 세로축을 제품 전체의 매출액 추이로 표시합니다. 먼저 분석 대상이 되는 제품 혹은 시장의 매출 자료 등을 근거로 PLC 단계를 명확히 합니다. 이때 제품을 어떻게 정의할지, 예를 들어 TV 전체로 할지 디지털 TV로 정의할지에 따라 단계가 달라지므로 협의를 통해 정의합니다. 정의된 시장을 중심으로 현재 시장 단계를 확인합니다. 매출액 추이, 경쟁 상황 등을 고려하여 PLC 단계를 정합니다. 단계를 정했다면 보시는 것처럼 worksheet 상에 원으로 위치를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정해진 PLC 단계에 따라 전략 방향, 대응 필요사항을 정리합니다. PLC 활용 시의 흔한 질문 또는 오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활용할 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오류인데요. PLC 분석의 기준이 되는 매출액을 자사 제품 매출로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PLC 분석은 경쟁사 제품의 매출을 포함한 제품 매출 전체를 기준으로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전체 매출 자료를 얻기 위해서는 통계청이나 협회, 관련 서베이 자료 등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많은 질문으로 모든 제품의 PLC가 동일한 추이를 보이나요? 라는 것입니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떤 제품은 도입기에서 성장기로 바로 진입하지 못하고 chasm이라고 하는 매출액이 정체되는 현상이 나타났다가 성장기로 넘어가기도 하고, 아예 도입기에서 성장기로 진입하지 못하고 사라지는 제품도 있습니다. 각 단계별로 걸리는 시간 또한 제품에 따라 다릅니다. 어떠한 제품은 시장에 도입되자마자 폭발적 반응을 얻어 성장, 성숙기로 빠르게 넘어가기도 하고 반대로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Product Life Cycle의 활용 예시입니다. 창호 제품 혹은 발코니 샤시 제품을 대상으로 PLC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창호 시장 전체의 매출액 추이, 경쟁 심화로 가격 경쟁도 치열한 상황을 고려하여 시장은 성숙기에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성숙기 창호 시장에서의 전략 방향 또는 대응 필요사항을 아래 박스 부분에 작성합니다. 성숙기 경쟁에서는 제품의 품질, 가격 등의 본원적 요소 이외에 서비스, 디자인 등 부가적 요소들의 차별화가 중요해지기 때문에 이러한 차원에서 자사의 경쟁력을 높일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시사점으로 도출해 작성했습니다.
예시를 통해 PLC 분석이 기업의 전략 방향 수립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코아컨설팅 tool 뽀개기 시리즈의 Product Life Cycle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